하나님의 복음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아담 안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고 그랬습니다. 예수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의를 가져오시고 그의 몸으로 십자가에서 우리 죄 사망 저주 거두시고 부활의 의를 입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되어 영원히 영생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몸을 가지고 오셔서 영원한 사랑과 은혜로 대속의 은혜를 주신 게 인류 역사의 가장 큰 기쁨이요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담 안에 죄와 사망과 저주 아래 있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로 영접하게 되면 예수님의 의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리고 영원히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복음 안에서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영접하는 사람, 즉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그 영광을 누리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고 중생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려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 안에서 죄와 사망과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어 우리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한 영으로 살면서 그 영으로 육체의 행실을 죽이고 다스리며 세상을 다스리게 될 때에 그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 권세를 누리는 하나님께 속한 하늘에 속한 영적인 삶이 됩니다. 성경 전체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 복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마지막 책 계시록의 말씀은 모든 성경의 완성입니다. 그리고 모든 성경의 결론이며 답이 됩니다. 왜냐하면 계시록은 예수의 그리스도의 계시고 반드시 속히 될 일을 하나님의 종들로 하여금 듣게 하고 이 복음을 증언하게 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새성복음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은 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를 듣고 믿고 그 안에 거하는 참된 신실한 신앙의 삶을 통해서 주 예수님 오심의 날 심판과 멸망의 대상이 아니라 구원과 그 영광에 이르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징조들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이 계시록의 말씀을 인봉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을 가감해서도 안 됩니다. 기록된 말씀 밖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킴으로 말미암아 주 예수님의 날을 간절히 사모하고 깨어 예비하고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주님의 날이 큰 기쁨과 감격의 날이요 승리와 영광의 날, 구원의 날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전 성경의 요약과 결론으로 신앙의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언약이 완성되고 성취된 진리입니다. 장차 되어질 예언으로 구원이 완성되는 진리입니다. 예수님 재림의 복음이며 성도들 구원과 악인들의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요한이 보고 들은 대로 기록된 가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계시록은 철저히 종말론적으로 풀어야 됩니다. 계시록은 종말에 될 일의 기록입니다. 계시록은 상징으로 풀어야 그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계시록은 반드시 이 시대로 풀어야만 됩니다. 계시록은 초림 시대나 교회 시대가 아닌 바로 마지막 종말 시대의 복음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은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 인을 떼십니다. 그리고 팔 장, 구 장에 가서 나팔 재앙이 내리고 십육 장에 일곱 대접 재앙이 쏟아짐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끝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계시록은 일곱 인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게 되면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예비하고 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게 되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그 종 선지자를 통해서 전하신 복음과 같이 다 이루어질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십일 장 십오 절에 나팔을 불었더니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세상 나라가 이제 끝이 되었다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 그리스도의 나라가 와서 세세토록 왕노릇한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일곱 천사가 각기 대접을 가지고 나타나서 일곱 대접을 땅에 쏟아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재림하고 용을 잡아 무저갱에 가둬버립니다. 그리고 용의 지배를 통해서 그 권세로 사람들을 지배했던 짐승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과 악의 무리들이 영원히 멸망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의 백성들은 새하늘새 땅 새 예루살렘성에 들어가서 임마누엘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계시록의 말씀, 이 복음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읽고 듣고 지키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계시록 십삼 장은 대환란의 총체적인 상황을 다루고 있습니다. 십삼 장은 두 짐승이 사십이 개월 동안 대환란 후반부를 지배할 것과 그 통치를 할 때 세계적 경제를 지배하고 매매수단을 육육육 시스템으로 해서 지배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차 되어질 일입니다. 짐승과 거짓 선지자들이 통치하며 육육육 표를 받게 하는 때가 옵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적그리스도입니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먼저 나온 짐승의 우상을 만들고 경배하게 합니다. 모든 자들에게 육육육 표로 매매를 통제하게 됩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적그리스도, 용이 짐승에게 사십이 개월 통치 권세를 줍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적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허락하는 동안만 세상 통치하다가 결국 예수님의 재림 때에 유황 불못에 들어가게 됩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적그리스도는 마지막 이 세상에 세워질 일곱 번째 대제국입니다. 전 인류의 역사는 칠 개국으로 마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과 즉 하나님과 관계된 백성들입니다. 첫째는 애굽입니다. 두 번째는 앗수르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 멸망시킨 앗수르이고, 세 번째는 남왕국 유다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킨 바벨론 제국입니다. 네 번째는 메대와 바사 페르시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알렉산더 대왕이 통치했던 헬라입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하게 오랜 기간 세상을 통치했던 로마 제국입니다. 로마 제국은 멸망했지만 지금은 바티칸, 바로 가톨릭의 본산이기도 하고 하나의 나라로 존재하고 있는 종교이면서도 국가가 되고 있는 카톨릭, 이태리에 있는 바티칸입니다. 이 일곱 개 중에 마지막 나라가 이제 다시 이 땅에 세워질 세계 정부입니다. 그리고 세계 정부 내에서 마지막 예수님 재림하기 전에 하나님이 허용하신 칠 년의 기간을 놓고 일곱 번째 왕과 여덟 번째 왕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여덟 번째 왕이 바로 짐승 적그리스도이며 일곱 제국에 속한 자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평화의 왕으로 가장하고 드러낼 종교 통합체, 가톨릭과 같은 교황과 같은 모습으로 추앙을 받게 되고 사람들이 연합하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세상을 속이게 될 때 두 증인들이 이 사실을 증언할 겁니다. 천이백육십 일 칠 년의 전반부 사역기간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짐승적 그리스도가 권세를 받고 힘을 갖게 되고 연합하게 되면 열 제국을 세울 겁니다. 그리고 열 제국의 전체 왕들이 짐승적들이 권세를 줌으로 그들이 힘을 모아서 음녀, 타락한 배교한 이상 평화의 모양으로 세상에 드러났던 종교 통합체나 모든 제도가 다 무너지게 되고 짐승 적그리스도가 사십이 개월 동안 완전히 통치하게 됩니다. 세상의 열왕들이 권세를 짐승에 주고 그 짐승은 용에게 권세를 받아 지배하게 됩니다. 그 짐승은 하나님이 허용해 사십이 개월만 최후 발악을 하다가 멸망하게 됩니다. 그 짐승은 하나님을 훼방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성도들을 훼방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성도들의 권세가 깨어진다고 그랬습니다. 성도를 이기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적그리스도입니다. 일곱 머리, 전 인류 역사는 칠 대 제국으로 끝나게 됩니다. 열뿔 열 면류관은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열왕입니다. 용에게 권세받은 자 적그리스도는 사탄의 종입니다. 용과 짐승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육육육 표를 통해서 경제활동을 하게 합니다. 이것으로 통치하는 시대가 오게 됩니다. 이들은 큰 말과 참람된 말, 하나님을 훼방하는 일을 할 겁니다. 사십이 개월 천이백육십 일 동안 일할 권세를 갖습니다. 각 족속과 백성과 세계 열방을 다스립니다. 성도들과 싸워 이기고 용처럼 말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 재림의 때에 잡혀서 유황불못에 들어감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용의 권세를 받은 짐승이 하나님과 하늘에 사는 자를 훼방합니다. 성도들과 싸워 승리하고 땅에 속한 자들의 경배를 받게 통제합니다. 첫째 짐승의 우상을 경배하게 할 겁니다. 육육육 짐승의 수를 통해 매매를 통제할 것입니다. 큰 이적을 통해 온 세상을 미혹하게 됩니다. 짐승 경배하지 않는 자들을 죽이게 됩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두 증인을 대적할 것입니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먼저 나온 짐승을 경배하게 하는 일을 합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하는 큰 권세를 행하기도 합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짐승 우상 경배하게 만들라고 합니다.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줘서 말하게 합니다. 짐승 경배하지 않는 자들을 모두 다 죽이게 됩니다. 제가 이 세상 모든 자들에게 육육육 표를 통해서 경제활동을 완전히 통제하게 됩니다. 큰 이적으로 속이고 짐승을 따르게 합니다. 거짓 표적입니다. 예수님 재림의 때에 결국 잡혀서 유황불못에 들어가게 됩니다. 짐승과 우상을 경배하고 육육육 표를 받게 하며 받지 않는 자들에게는 경제활동을 못하게 됩니다. 짐승과 우상을 경배하는 사람들에게 육육육 표를 줍니다. 그래서 육육육 표를 통해서 사람들의 삶을 통제합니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먼저 짐승의 우상 세워서 섬기게 합니다. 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육육육은 짐승의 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육육육은 매매를 통한 경제수단입니다. 육육육을 받으면 어린 양과 거룩한 천사 앞에서 영원히 심판을 받게 됩니다. 육육육 짐승의 표를 이긴 사람들, 계시록 십오 장에 나오는 바로 그 사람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구원의 영광을 찬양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짐승 경배와 그 우상 숭배자들은 멸망합니다. 육육육은 짐승의 수입니다. 매매 수단으로 통제에 의해서 사용될 겁니다. 계시록 십사 장 구 절 십이 절에 육육육 표 받으면 영원히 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고 영원히 안식을 누리지 못합니다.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못에 들어가게 됩니다. 계시록 십오 장입니다. 육육육의 표를 받지 않는 사람들이 구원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짐승을 이긴 자들이 대접재앙 벗어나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이 절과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이 쏟아지는데 첫째 대접의 진노가 쏟아질 때 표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으로 고통을 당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다섯 번째 대접은 짐승의 보좌에 쏟아버림으로 말미암아서 바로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만왕의 왕 예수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다가 산채로 잡혀서 유황불못에 들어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 짐승 경배하지 않고 그 우상 절하지 않고 육육육 표를 받지 않는 사람들이 살아서 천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적그리스도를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경배하도록 우상을 만들어 절하게 하며 매매 제도로 통제하게 합니다. 그럴 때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승리자들이 주님과 함께 영광에 들어가 왕노릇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은 두 짐승이 나오고 육육육 표가 나옵니다. 먼저 짐승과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통치 시대가 됩니다. 천인류의 매매수단을 이용하여 통치를 하게 될 겁니다. 매매수단을 활용할 것이 바로 육육육의 표입니다. 자, 육육육의 표는 이 세상의 모든 자들에게 받게 할 겁니다. 사람들이 이마나 그 오른손에 육육육 표를 넣게 됩니다. 그 짐승의 이름이며 그 이름의 수가 육육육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이와 같이 사람들이 표를 받지 않고 활동하지 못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시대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발생한 코로나를 통해서 온 세계가 모든 사람들에게 백신을 통해서 강하게 통제하고 있습니다. 집단 폐쇄도 하고 예배까지도 통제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이런 것은 이제 하나의 진행 과정입니다. 이미 사람들이 거기에 굴복하고 거기에 동참하게 되고 생각들이 바뀌게 되고 그래서 평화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전 세계가 하나로 뭉쳐질 때 바로 이때가 그리스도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인침받고 사역을 감당한 두 증인들 십사만 사천의 사역자들을 통해서 온 땅 끝까지 천이백육십 일 동안, 천삼 년 반 동안 복음을 전할 겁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다 증언된 다음에 그들이 순교하게 되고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볼 수 있도록 공개하고 장사 치르지 못하게 하고 있을 때 사흘 반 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생기를 다시 불어넣어 살려서 승천시킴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짐승 적그리스도가 용의 권세로 마흔두 달 통치할 시대를 허용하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지금은 자다가 깰 때가 되었습니다. 주님의 날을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그리고 깨어 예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한 자는 밤에 취합니다. 자고 취하고 세상에 매여 있는 사람들은 생각지 않는 날, 생각지 못한 때에 주님의 날이 오게 됩니다. 도적같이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빛을 통해 거듭나고 중생한 하나님께 속한 구원의 백성들은 낮에 속했기 때문에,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결단코 도적같이 맞이하지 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깨어있는 사람, 낮에와 같이 단정해 가는 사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육체와 세상을 다스리며 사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들은 영의 생각을 통해서 영생과 평안을 누립니다. 오늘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육신의 생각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보이는 세상만 쫓아가면 안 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순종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도 못하고 반드시 멸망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영에 속한 사람들은 영생과 평안을 누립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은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그 영광에 참여할, 그리고 영원한 기업을 잇게 되는 복된 삶이 됩니다. 이런 지혜롭고 복된 구원의 백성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육육은 짐승의 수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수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이 세상 모든 자들에게 육육육 표를 받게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육육육 표를 받고 짐승 우상에 절하게 합니다. 육육육의 표를 받고 짐승을 경배하는 때가 다가옵니다. 육육육은 짐승의 수예요. 육육육 짐승의 표를 받는 자와 짐승의 보좌의 진노의 대접장이 쏟아지게 됩니다. 육육육 짐승의 통치자 두 짐승들이 만왕의 왕과 싸우다가 잡혀 멸망하는 것이 계시록 십구 장에 나옵니다. 육육육 짐승의 수를 이긴 사람들이 천년 동안 예수님과 왕노릇하게 되는 것이 이십 장에 나옵니다. 셋째 천사가 선포합니다. 짐승의 표를 받는 자들은 짐승 경배자라고 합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됩니다. 예수님과 천사들 앞에서 세세토록 고난을 받게 됩니다. 영원히 쉼을 받을 수 없는 진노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어린 양과 천사들 앞에서 세세토록 유황불 못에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예수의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영적인 삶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 권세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주의 영광에 참여해서 해와 같이 빛나는 영생목락 누리는 영광에 들어가지만, 육체를 따라 살면서 세상 것만 바라보고 썩어질 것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짐승 적그리스도와 함께, 그리고 악의 세력들과 함께, 사탄과 함께 이 사탄을 위해, 즉 마귀를 위해 예비한 영원한 불에 들어가게 됩니다. 마지막 때는 짐승과 우상을 경배하게 합니다. 그리고 육육육 표로 통제하게 됩니다. 짐승 경배하는 사람들, 우상에 절한 사람들, 표받은 사람들은 영원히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불이 섞인 유리바다, 불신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쏟아지는 형벌의 장이 됩니다. 그러나 택함받은 성도들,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는 사람들, 어린 양 예수님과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를 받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어린 양과 함께 영광에 들어가게 됩니다. 불이 섞인 유리바다입니다. 불이 섞인 유리바다에 서 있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에서 보호받는 것을 상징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계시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이 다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믿음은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마음의 주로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때 그 아들 예수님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있으면 영생이 있고 아들이 없으면 영생이 없습니다. 전 인류에게 가장 귀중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비하신 창세전부터 예비된 영원한 나라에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그 돌아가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그리스도와 연합한 생명으로 우리 생명 그리스도께 나타날 때 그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 계신 예수님만 생각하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표대를 정해놓고 달려가야 됩니다. 우리는 절대 뒤로 돌아가 침륜과 멸망을 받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앞으로 나가 구원받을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 의를 구해야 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한 예수님 바라봐야 됩니다. 천성을 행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의 경주를 잘해서 주 오심의 날 그 재림의 그 영광에 참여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깨어 예비하고 있어서 주님 오신 그날에 주님과 함께 만나 그 영광에 참여함으로 새하늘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임마누엘로 영생 목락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됩니다. 거기는 곡하는 것, 애통하는 게 없습니다. 죽는 게 없습니다. 슬픔과 고통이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영생 목락 누리는 그 즐거움과 기쁨의 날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마음의 주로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